뭐하고 뭐냐면 상위어랑 하위어 사이의 관계가 있어. 알겠지? 그럼 예를 들어서 칠판 봐. 스포츠라고 있다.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나눴어. 구기 종목, 비구기 종목 뭐 이렇게 나누고, 그지? 그럼 구기 종목도 어때? 손을 쓰는 거, 발을 쓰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칠판 봐. 이렇게 위에 있는 애를 뭐라고 하냐? 상위어라 그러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구체화되는 애를 뭐라고 하냐? 하위어라 그래. 알겠지? 그지? 그럼 생각해봐. 상위어가 더 구체적이야? 하위어가 더 구체적이야? 하위어가 구체적이죠? 그래서 하위어는 있잖아. 뭐가 많이 추가가 돼? 의미 요소가 많이 뭐 되는 거야? 추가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봐봐. 문장을 읽을 때 있잖아. 뭐뭐가 뭐뭐를 포함한다. 그럼 이런 건 비문학도 그렇거든. 포함한다란 단어가 있으면 뭐가 뭐를 포함하는지 요거 체크를 똑바로 해줘야 돼. 알겠지? 그지? 그럼 생각해봐. 얘는 지금 있잖아. 어차피 예를 들어서 여기에 축구가 있다. 그럼 축구는 어디에 무조건 속해? 스포츠에 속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 하위어의 의미 요소는 무조건 뭘 포함해? 상위어의 의미 요소를 뭐한다? 포함한다. 알겠지? 그지? 하위어의 의미 요소는 상위어의 의미 요소를 무조건 포함하는 거야. 근데 칠판 봐. 거꾸로 되면 안 돼. 스포츠라고 해서 무조건 뭐가 되는 건 아니야. 축구가 되는 건 아니니까. 알겠지? 그지?